독학 일본어 초급 플러스, 오늘은 연탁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거예요. 자, 연탁이라는 용어는 어렵게 보일 수 있겠지만 포인트는 탁음이에요. 즉 땡땡. 자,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 단어들이 합쳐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코피, 코도 따로 있고 피도 따로 있고 뭐 한국어도 마찬가지죠. 근데 합쳐져서 코피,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복합어를 조합할 때, 단어를 합쳐서 어떤 또 다른 단어를 만들 때, 그때 탁음, 즉 땡땡이 붙는 현상이 바로 연탁이에요. 근데 이때 아무 상황, 아무 단어에나 탁음이 붙는 게 아니고 몇 가지 조건들이 있어요. 일단 이렇게 단어 합쳐질 때 땡땡이 붙는 거는 뒷 단어의 첫 번째 음, 바로 요 빨간 자리 여기만 가능해요. 근데 그리고 생각해 보면 여러분, 탁음이라 함은 모든 발음이 탁음이 될 수 있는 게 아니었죠. 딱 네 가지 것들, 카테고리만 바로 카행, 사행, 타행, 하행, 이 행들에만 땡땡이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어를 합칠 때 모든 상황에서 탁음이 발생한다, 이런 건 아니니까 겁먹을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조건이 있는데, 요 합쳐지는 단어들이 일본 고유의 발음으로 읽히는 단어의 조합들만 가능해요. 즉 한자나 외국어는 기본적으로 제외가 돼요. 이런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모든 상황은 아니라는 거. 자, 예를 들어서 카행부터 살펴보자면 이런 게 있죠. 테 그리고 카미. 테는 우리 알다시피 손이죠. 카미는 종이. 근데 여러분 발음해보세요. 테카미, 테카미. 발음이 쉽지가 않죠. 그래서 합쳐질 때는 테가미. 그래서 테가미, 테카미 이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마치 외국인이 일본어 하는 것 같죠? 땡땡 붙이면 발음이 쉬워요. 그리고 뜻은 손종이 이상하죠? 손편지 혹은 그냥 편지가 된다는 거. 대가미. 오늘 이런 단어들도 가져가세요. 다시 한번. 자, 카행. 하나 코에. 자, 하나는 뭐 한자를 보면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지금은 코예요. 그리고 코에는 목소리죠. 그래서 하나 코에 발음 어려우니까 하나 고에 땡땡이 붙어요. 그리고 뜻은 코 목소리 이상하죠?
콧소리, 비음을 가리킬 수 있어요. 어때요, 여러분? 단어도 기억해 두세요. 자, 다시 한번 나가 그리고 쿠츠. 나가는 뭐 나가이 형용사도 있지만 긴, 그리고 쿠츠는 신발이죠. 나가 쿠츠. 발음 힘드니까 나가 굿츠. 긴 신발, 즉 장화. 느낌 팍팍 오죠. 자, 이번에는 사행. 하이 사라. 얘는 일본어 잔재이기도 한데 하이 재죠. 담배 피고 나오는 그 재 할 때 재. 사라는 그릇. 이것도 일본어 잔재로 많이 쓰죠. 사라. 그래서 하이 사라 발음이 좀 약하니까 하이 사라. 느낌 오시죠? 재떨이. 상상력도 좋아야 돼요. 다시 한번 아오 그리고 소라. 아오는 아오이도 있지만 푸른, 그리고 소라는 하늘. 이건 바로 느낌 오죠? 아오, 조라, 푸른 하늘. 이런 식으로. 어렵지가 않죠? 자, 이번에는 타행. 하나 그리고 치. 하나는 코예요. 같은 발음에 다른 뜻도 있지만, 그리고 치는 피예요. 그래서 하나, 치 발음 힘드니까 하나, 지. 그리고 뜻은 코피. 하나치 발음 힘들죠? 그렇게 발음하면 안 돼요. 다시 한번 테 그리고 츠쿠리. 테는 아까 나왔죠? 손. 그리고 츠쿠리는 츠쿠루가 명사가 된 거죠. 뭔가를 만드는 것, 만든 것. 그래서 테츠쿠리 발음 힘드니까 테즈쿠리. 그리고 뜻은 수제. 테즈쿠리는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행. 또 보자면 하나, 히. 하나는 아까 코도 나왔지만 같은 발음으로 꽃도 가능하죠. 그리고 히는 불이에요. 하나히 발음이 좀 세니까 하나비. 여러분 하나비 알죠? 불꽃. 아까 순서로 봤을 때는 꽃이 먼저긴 하지만 뒤집혀요. 불꽃, 하나비. 이렇게 조합이 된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그리고 이것도 하나, 아까 나왔죠? 꽃, 그리고 하타케. 얘는 단독으로 쓰이면 밭이에요. 하나, 하타케. 발음이 세요. 하나, 하타케. 그래서 땡땡이 붙으면 하나, 바타케. 발음이 훨씬 쉬워요. 꽃밭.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어를 합칠 때 뒷 단어의 첫 번째 음이 탁음이 되는 현상을 연탁이라고 불러요.
이 용어 몰라도 돼요. 그냥 단어가 합쳐질 때 뒤가 땡땡이 붙는다. 그냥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 진짜 주의해 주셔야 되는 건 이 연탁이 예외가 굉장히 많아요. 요게 기본 규칙이긴 하지만 예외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걸 여러분들이 막 수학 공식처럼 외우려고 하면 절대로 이해할 수 없어요. 예외가 너무 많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야키소바 모습만 보면 뒤에 소죠. 사시스세소 소니까 야키조바가 돼야 되는데 발음이 오히려 어려워져요. 이런 경우에 그냥 땡땡 안 붙여요. 그리고 이런 것도 도리하다. 요거 닭살이죠. 닭살. 자, 근데 원래는 하행 여기 땡땡 붙어서 토리바다 해야 되는데 발음이 토리하다 나쁘지 않아요. 충분히 돼요. 그러니까 굳이 땡땡 안 붙여요. 그래서 이 연탁이라 하는 게 규칙이 기본적으로 있긴 하지만 예외가 너무 많아서 너무 수학적으로 따지지 마시고 그냥 나올 때마다 외워주시고 그러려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기본적으로 이런 개념이 있다는 것 정도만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